우리 군의 감시정찰 위성 개발 사업, 바로 425 사업의 마지막 퍼즐이 곧 맞춰집니다. 군 정찰위성 5호기가 우주로 향할 예정인데요. 이로써 1호기부터 5호기까지 모두 전력화되면 한국형 3축 체계는 더욱더 정밀하고 강력한 눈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 군의 감시정찰 능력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우리의 기술력으로 우리의 안보를 책임질 눈을 구축하는 425 사업, 총 5기의 정찰 위성을 개발해서 우주로 쏘아 올리는 프로젝트입니다. 425 사업의 마지막 주자, 군 정찰위성 5호기의 발사 준비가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군 정찰위성 5호기가 실전 배치되면 우리 군은 전천후 감시체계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2000년대 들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이 고도화되면서 독자적인 감시정찰 자산 확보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졌는데요. 이에 따라 우리 군은 감시정찰 자산 확보 사업인 425 사업에 나서게 됐습니다. 425 사업의 핵심은 총 5기의 위성을 통해서 365일 24시간 끊기지 않는 감시망을 구축하는 것인데요. 이 위성들은 북한의 핵미사일 발사 징후를 조기에 탐지하고 적의 중심지역, 그러니까 깊은 내부의 전략 표적까지 실시간 감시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정찰위성 1호기는 2023년 12월에 발사됐는데요. 5기 중 유일한 EOIR 위성, 쉽게 말해서 사진을 찍는 위성입니다. EO 전자광학 센서는 낮 시간에 가시광선을 이용해서 지상의 영상을 선명하게 촬영하고 IR 적외선 센서는 어둠 속에서 열을 감지해 전차나 발사대, 인원 이동과 같은 활동을 식별할 수가 있죠. 하지만 기상 상태에 따라서 관측 성능이 달라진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2호기에서 5호기는 SAR 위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합성 개구 레이더 방식으로 전파를 지상에 쏘고 돌아오는 신호를 합성해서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SAR 위성의 가장 큰 장점은 주 야간, 악천후에도 관측에 제약이 없다는 점입니다. 또한 은폐된 이동식 발사대, 그리고 지하시설 출입구, 금속 표면 차량 등도 감지할 수가 있어서 상시 감시 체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EOIR 위성과 SAR 위성을 함께 운용해 한 장면을 교차 검증할 수도 있습니다. 5호기까지 실전 배치되면 재관측 주기를 약 2시간까지 단축할 수가 있어서 한반도 전역을 더욱더 촘촘히 감시할 수 있게 됩니다. 정찰위성 체계의 완성은 단순한 감시력 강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군의 핵심 전략인 한국형 3축 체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린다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킬 체인, 적의 발사 징후를 조기에 탐지해서 선제 타격으로 연결하는 체계인데요. 정찰위성은 이 킬 체인의 핵심 감시 수단으로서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 징후를 빠르게 포착해 선제 대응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입니다.
또한 확보된 정찰 정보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인 KAMD와 연동돼 지상 레이더의 조기 경보 정확도를 높이고 LSAM과 같은 요격 체계가 더욱더 신속하고 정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량 응징 보복 체계에서는 핵심 표적의 변화를 상시 감시함으로써 대응 표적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군 정찰 위성은 한국형 3축 체계의 기반 전력으로서 감시 탐지부터 대응까지 모든 단계의 정밀도를 강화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정찰위성 5호기의 발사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을 넘어 우리 스스로의 눈으로 안보를 지키는 시대의 개막을 의미합니다. 지상에서 우주까지 우리 기술로 완성하는 자주국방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